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선고 이공일구 도 일사사일육 판결. 사건명 산업안전보건법 위반. 일. 사업주 등이 사업주 운영의 사업장에서 구 산업안전보건법의 위임에 따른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이 정하고 있는 위험방지 조치를 취하지 않은 채 근로자에게 안전상 위험성이 있는 작업을 하도록 지시하거나 위험방지 조치가 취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위와 같은 작업이 이루어졌다고 인정되는 경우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육십칠 조 제일 호, 제칠십일 조 위반죄가 성립하는지 여부. 적극 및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이십삼 조 제삼 항이 정하는 위험방지 조치 의무는 사업주와 근로자 사이에 실질적인 고용관계가 성립하는 경우에 적용되는지 여부. 적극. 구 산업안전보건법 이천십구 년 일월 십오일 법률 제일육이칠이 호로 전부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같다. 제이 조 제삼 호는 사업주란 근로자를 사용하여 사업을 하는 자라고 정하고 제이십삼 조 제삼 항은 사업주는 작업 중 근로자가 추락할 위험이 있는 장소 등에는 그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고 정하고 있다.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육십칠 조 제일 호, 제칠십일 조에서 제이십삼 조 제삼 항을 위반한 행위를 처벌하는 것은 산업재해의 결과 발생에 대한 책임을 물으려는 것이 아니라 사업주 등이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이십삼 조 제삼 항 등에 정한 필요한 조치를 이행하지 아니한 것에 대한 책임을 물으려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. 따라서 사업주 등이 사업주 운영의 사업장에서 위 법령의 위임에 따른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이 정하고 있는 위험방지 조치를 취하지 아니한 채 근로자로 하여금 안전상 위험성이 있는 작업을 하도록 지시하거나 위험방지 조치가 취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위와 같은 작업이 이루어졌다고 인정되는 경우 그 자체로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육십칠 조 제일 호, 제칠십일 조 위반죄가 성립한다. 그리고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이십삼 조 제삼 항이 정하는 위험방지 조치 의무는 근로자를 사용하여 사업을 행하는 사업주가 부담하여야 하는 재해방지 의무로서 사업주와 근로자 사이에 실질적인 고용관계가 성립하는 경우에 적용된다.
이. 건설기계를 대여받은 자가 작업자와 실질적 고용관계를 형성하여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이 조 제삼 호의 사업주에 해당하는 경우, 그 사업주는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삼십삼 조 제삼 항이 정한 위험기계 등을 대여받은 자로서 부담하는 유해, 위험방지 의무와는 별개로 같은 법 제이십삼 조 제삼 항이 정한 위험방지 조치 의무도 부담하는지 여부. 적극. 구 산업안전보건법 이천십구 년 일월 십오일 법률 제일육이칠이 호로 전부 개정되기 전의 것. 이하 같다. 제삼십삼 조 제삼 항은 기계 등을 타인에게 대여하거나 대여받는 자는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한 유해, 위험 방지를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도록 정하고, 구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 고용노동부령 제이백십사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사십구 조 제일 항은 위험기계 등을 타인에게 대여하는 자가 취해야 할 유해, 위험방지 조치를, 제오십 조 제일 항은 법 제삼십삼 조 제삼 항에 따라 위험기계 등을 대여받는 자는 그가 사용하는 근로자가 아닌 사람에게 해당 기계 등을 조작하도록 하는 경우에 취할 조치를, 제이 항은 기계 등을 대여받은 자가 기계 등을 반환할 때 수리, 보수, 점검 내역 등을 적은 서면을 발급할 의무를 정하고 있다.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이십삼 조 제삼 항은 사업주에게 특정 조치 의무를 부과함으로써 위험한 작업 환경으로부터 소속 근로자를 보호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반면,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삼십삼 조 제삼 항은 유해하거나 위험한 기계, 기구, 설비 및 건축물의 대여를 통하여 발생할 수 있는 위험 방지를 목적으로 한다. 따라서 건설 기계를 대여받은 자가 작업자와 사이에 실질적 고용관계를 형성하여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이 조 제삼 호의 사업주에 해당하는 경우, 그 사업주는 구 산업안전보건법 제삼십삼 조 제삼 항이 정한 위험기계 등을 대여받은 자로서 부담하는 유해, 위험방지 의무와는 별개로 같은 법 제이십삼 조 제삼 항이 정한 위험방지 조치 의무도 부담한다.